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눕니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읽습니다. 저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 묻자와 가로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이니까 하니. 아멘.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교회, 우리 아름다운 교회가 사명을 가지고 나아가는 교회입니다. 스위스의 유명한 사상가이고 저술가이고 법률가인 칼 히티는 인간은 두 번 태어난다 그랬어요. 두 번 태어난다. 첫 번째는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태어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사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생애 최고의 날은 자기 인생의 사명을 발견하는 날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또 바람의 딸, 지구 밖으로 탈출하라, 행군하라 라는 책으로 우리에게 잘 알려진 여성 오지 탐험가죠. 유엔 중앙긴급대응기금 자문위원으로 활동 중인 한비아 씨가 있습니다. 한비아 씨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행복한 사람이란 해야 할 일과 하고 싶은 일이 일치하는 삶을 사는 사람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해야 할 일도 하고 싶은 일도 아닌 마지못해서 죽지 못해 억지로 사는 길을 가고 있다. 그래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처럼 자신이 원하는 일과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고 그것을 추구하며 사는 삶을 가리켜서 사명으로 사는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인생을 행복하게 살려면 사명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구세군의 창시자 월리암 부스의 일화가 있습니다. 그는 젊었을 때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전도 생활에 힘썼습니다. 그런데도 뜻하지 않게 병을 얻게 됩니다. 진단 결과 얼마 못 살고 이제 죽는다라는 판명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심각하게 충고합니다. 이런 몸으로 전도 생활을 계속하면 일 년도 살지 못하고 죽는다 그랬습니다. 그 말을 듣고 부스는요 깊이 생각을 합니다. 병상에 그냥 가만히 편하게 누워 지내도 어차피 몇 년 후면 죽는다는 거죠. 응? 그런데 삶을 연장 그렇게 가만히 누워 지내면서 편안하게 해도 이제 삶을 그렇게 연장해도 어차피 죽게 된다. 그러다가 내가 주님 앞에 선다면 부끄러워서 어떻게 할까? 그럴 바엔 내가 얼마 남았는지 모르지만 이 땅에서 남은 시간 동안 더 전도에 힘쓰다가 자랑스럽게 주님 앞에 설 것이다. 그렇게 각오를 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몸을 돌아보고 편히 쉬는 것이 아니라 열심히 전도를 하는 거죠. 마침내 그가 병을 이기고 자신처럼 그리스도의 용사처럼 살 것을 결단할 그런 사람으로 구성된 구세군을 창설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팔십사 세에 이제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내가 말년에 책에서 이렇게, 그가 말년에 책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젊었을 때 의사는 나의 사명을 버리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의사를 버리고 하나님의 사명을 선택했다. 어차피 한 번 죽는 인생, 병의 종으로 살 바에 주님을 위해 남은 시간과 모든 것을 바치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사명의 길을 선택한 나를 지켜주셨다. 맞는 말 아닙니까 여러분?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명이란 이처럼 최고의 인생, 행복한 인생, 삶과 죽음을 초월하는 담대하고 당당한 인생을 살게 하신다는 겁니다. 저는 드디어 그런 것을 느끼고 우리가 기도했던 기도 제목들이 하나도 흩어지지 않고 모두 응답되고 있음을 감사했습니다.
아멘.
우리의 사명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직전 그를 따르는 사도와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분명하고도 확고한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어디냐? 교회입니다. 교회. 이 사명 가지고 세상을 향해서 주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 바로 교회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사명을 가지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공동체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세상을 향해 나가는 우리 교회에 맡기신 사명이 무엇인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닙니까 여러분? 아멘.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 생명이 우리 생명을 통해 나타나도록 살아야 한다, 그 말입니다. 네? 그분의 마음이, 그분의 생각이, 그분의 습관이, 그분의 생활 양식이 우리를 통해 그대로 이 땅에 재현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본 자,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내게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하신 것처럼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 안에서 우리를 통해서 예수를 볼 수 있도록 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응? 보리스 콘벨트, 콘벨트라는 소련에 살던 유대인 의사가 있었습니다. 스탈린은 신이 아닌 인간이라고 말한 제목으로 강제 노동수용소에 이 유태인 의사가 수용됐습니다. 그의 임무는 죄수들이 병으로 아파서 누워서 앓다가 죽지 않고 일하다 죽도록 만드는 그런 의무를 그에게 부여받았습니다. 죄수의 건강에 상관없이 의료카드에 건강하다 이렇게 적어서 작업장으로 보내라는 압력을 받았다 이거죠. 치료는 형식적이 되었고 점차 인간성마저 파괴되어감을 느끼고 그가 갈등했습니다. 그러다가 동료 죄수에게 전도를 받습니다. 절망의 바닥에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서 놀라운 소식을 그가 접합니다. 수용소 안에 지하교회가 있었다는 거죠. 몰래 숨어서 그들이 예배드리고 기도했다는 거죠.
그런데 이 보리스를 전도하기 위해서 그들이 그 지하 수용소 교회 밑바닥에서 기도했던, 쉬지 않고 그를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예수님의 사람 만들어 주세요. 기도했다는 거죠. 자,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왔고 그 기도가 이제야 응답되었다는 걸 그가 알게 됐습니다. 그날부터 이 보리스는 복음의 빚진 자이라. 내가 복음의 빚진 자다. 내가 복음의 빚진 자라는 걸 깨닫고 환자들을요, 위에 지시가 어떠했든지 자기 목숨이 어디에 가든지 아주 정성껏 보살펴줍니다. 그 결과 환자들에게 관대하다고 수용소로부터 경고를 받고 죽을 사람을 살리면 그 대신 죽을 것이라는 명령도 받습니다. 환자들이 아, 저 보리스가 참 인자하게 우리를 잘 보살펴, 이런 소문을 듣는, 그런 소문을 듣는 대신에 그 수용소 측으로부터는 그 환자를 살리면 내가 대신 죽을 것이다라는 그런 명령을 받는다는 거죠. 응? 한 번은 대장암에 걸린 죄수를 치료하게 됐습니다. 수용소의 경고를 무시하고 그를 살리게 됐다는 거죠. 치료받던 환자는 당신의 생명이 위험한데 왜 이런 일을 하느냐 묻자 보리스가 대답합니다. 괜찮습니다. 당신과 나를 살리기 위해서 이미 죽으신 분이 계십니다. 그가 누구신데요? 묻는 환자의 귀에 대고 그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죠. 결국 그를 살린 것이 알려지게 되어서 보리스가 공개 처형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가 죽는 순간 그로 인해 살아난 환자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흐느껴 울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보리스, 이제는 내 차례입니다. 내가 그 사랑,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그 살아난 사람이 바로 누군지 아십니까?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알렉산더 솔제니친이. 자신의 안위를 초월해서 진정으로 사랑을 전하고 죽음조차도 이기는 담대한 인생을 사는 예수의 증인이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주님을 따르는, 주님은 그를 따르는 모든 사람에게 나의 증인이 되라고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세상으로 보내, 보내신 거죠. 그 사명을 부여해 주셔서 이제 주님이 여러분을 이 땅에 보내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모든 사람은 배운 사람도 있지만요, 못 배운 사람도 있습니다.
뛰어난 사람도 있지만 평범 이하의 사람도 있습니다. 남자도 있지만 여러분 여자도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잘나고 존중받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나 마태, 수가성 우물가의 여인 막달라 마리아 같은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부한 사람도 있지만 가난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처럼 남녀노유 빈부귀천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모두에게 주님은 예수 증인의 사명을 부여해 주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헬라의 철학을 공부하고 두뇌가 비범, 두뇌가 비범한 이제 빌립을 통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못 배우고 부족하지만 안드레처럼 순종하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두가 부러워하던 부자 관원 청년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을 따르라는 사명에 실패했지만 모두에게 손가락질 받던 마태나 삭개오는 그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모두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주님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를 세상에 보내지만 그 전에 너희가 할 일이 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이 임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 곧 뭡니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닙니까 여러분? 예루살렘으로 나가려면 그들을 이단으로 정죄하고 그들을 박해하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의 협박과 뭘 넘어야 돼? 위험을 넘어야 됩니다. 사마리아로 나가려면 오랜 동안 자리 잡았던 역사적 편견의 벽들을 넘어야 합니다. 온 유대로 가려면 이런저런 사람들의 아픔과 상처를 품고 치료하고 변화시키며 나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 들으면 우리 교회가 지금까지 지나온 것 이해가 되시지요? 어떻게 지나왔습니까? 땅끝까지 이르려면 다른 사상, 다른 종교, 다른 문화, 다른 생활 양식의 벽을 넘어서야 합니다. 말하자면 사명으로 나아가는 길은 첩첩산중이다 그 말입니다. 하지만 성령이 임하시고 그 권능에 붙잡히면 이 모든 것을 넘고 초월해서 증인의 삶을 이루게 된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알려드립니다.
아멘.
리빙스턴의 전기에 의하면 어린 시절에 하나님께 헌신하기로 결단한 적이 있습니다. 이 리빙스턴이요, 드릴 것이 없습니다. 헌금을 드릴 것이 없습니다. 리빙스턴이요, 헌금함 위에 올라앉습니다.
드릴 것이 없어서 헌금함 위에 앉아서 자신의 몸을 드리겠다고 고백합니다. 그때 리빙스턴의 심령에 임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그로 하여금 훗날 아프리카 선교의 아버지가 되게 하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가 노년의 안식년을 얻어 영국으로 돌아왔을 때 누군가 질문합니다. 선교사님, 이제 어디로 가십니까? 이렇게 질문합니다. 리빙스턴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까지도 그랬던 것처럼 성령이 이끄시는 곳이면 어디든 간다. 여러분, 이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이끄시는 곳이면 어디든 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중학교도 제대로 못 나온 무디가 어떻게 했습니까? 최고의 전도자가 되어서 육백만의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백만을 결신시킨 일을 하게 된 것도 성령을 간절히 구하고 의지해서 성령께 붙들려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사명은 여러분 성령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성령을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것이 뭡니까? 그것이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는 가장 원초적 사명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것에 대해, 이것에 실패해서 증인으로 살지 못하는 거예요. 기도에 실패해서, 기도하지 못해서 증인으로 살지 못하고 실패합니다. 오늘 사도와 제자들은 예수님의 사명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모일 수 없는 상황에서 모였습니다. 여러분, 그거 짐작이 가지요? 우리가 교회 가려고 그러면 방해하는 것들이 왜 그렇게 많습니까? 기도하려고 그러면 방해하는 것들이 왜 그렇게 많습니까? 모일 수 없는 상황, 기도할 수 없는 상황에 여러분 이기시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할 수 없는 상황도 극복하고 이분들 기도했습니다. 모두 갈급한 심령이 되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랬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하늘문이 열리고 강한 바람이 일어났습니다. 각 사람 위에 불에, 불에 각 사람 위에 머리 위에 불의 혀가 갈라지며 성령이 임했습니다. 성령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예수의 증인이 되어서 점차 퍼져 나갔습니다. 이런 그들의 사명된 인생을 어느 누구도 막지 못했습니다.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죽어도 좋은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명을 갖고 최고의 행복한 삶을 당당하게 살아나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자, 반하우스 박사는 자폐증 크리스찬이 많다. 응? 자폐증 크리스찬이 많다는 그런 것을 한탄했습니다. 자폐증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 뭔지 아십니까? 표현하지 않는 겁니다. 드러내지 않는 겁니다. 자꾸 자기를 숨기는 겁니다. 그게 자폐증입니다. 숨는 것입니다. 뭐든지 혼자 하려고 그러고요. 그게 바로 자폐증입니다. 반하우스는 지적합니다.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듣습니다. 오고 갑니다. 설교와 공부를 이해했고 확실히 알았다는 반응도 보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을 증거하지 않습니다. 자폐증 크리스찬을 둔 우리 하나님 아버지도 몹시 슬프고 안타까워하십니다. 여러분, 육신의 자폐증 환자를 둔 부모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우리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도 슬프고 안타깝다는 거예요. 죽도록 내 말로 방법으로 숱한 선지자 목사들 세워 가리키는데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혼자만 하려고 합니다. 전하지 않습니다. 나가서 전하지 않습니다. 혼자만 알고 꽁꽁 요 가슴속에 하나님께서 한탄하신다. 한탄하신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생활이 되어야 합니다. 나가서 전해야 됩니다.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표현하며 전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입으로 전도하는, 한다는 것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된다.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는 이야기입니다. 토마스 선교사. 토마스 선교사는 중국 선교의 꿈을 안고 아내 캐롤라인과 함께 천팔백육십사 년, 육십삼 년 스물네 살의 나이에 중국 땅을 밟습니다. 중국에 도착한 토마스의 선교는 많은 어려움이 따랐습니다. 일 년도 안 되어서 복중에 아기를 가진 아내가 죽는 비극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토마스는 성령의 기름 부심으로 조선 선교를 꿈꾸고 사명의 길을 굳세게 갑니다. 성경을 들고 서해안 백길을 따라서 대동강까지 들어가 예수 믿으라고 외쳤습니다. 토마스가 체포됐습니다. 평양 감사가 국법을 어기고 사교를 전한 제목으로 박춘권 부교에게 이들을 참수하라 명령했습니다. 여러분, 북소리가 울리기 시작합니다. 칼을 잡은 박 부교의 손이 올려진 순간 토마스가 그에게 말합니다. 잠깐 이것을 받아주십시오. 제가 드리는 마지막 물건입니다. 깜짝 놀란 박춘권은 토마스가 내미는 성경을 얼떨결에 받아들었습니다. 토마스는 말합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고 무릎을 꿇고, 하나님, 이 사람은 자기가 하는 일을 모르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이 일로 조선에 뿌린 복음이 열매 맺게 하옵소서.
아멘.
토마스는 천팔백육십육 년 이십칠 세, 스물일곱 살의 젊은 나이로 대동강 백사장에 순교의 피를 뿌렸습니다.
아멘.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전해진 그의 성경은 조선의 교회가 세워지는 초석이 되었다는 걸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박춘권이 훗날 평양 교회의 장로가 된 것입니다. 복음을 지키려는 토마스의 희생으로 또 다른 증인이 탄생하고 오늘의 한국 교회가 이루어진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과 이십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이 어려운 시대라고 할지라도 예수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면 초대교회와 같은 부흥의 역사는 일어납니다. 우리 보시지 않았습니까? 예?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이 현장이 이곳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몸과 마음과 뜻을 모두 아름다운 교회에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증인의 삶을 살겠다고 이 시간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최고의 인생, 행복한 인생, 세상을 초월하는 담대한 인생이 여러분 앞에 펼쳐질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교회, 이 적은 무리들에게 참으로 감당할 수 없는 큰 믿음 주셔서 큰 일을 감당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간구하고 기도했던 기도가 한마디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아름다운 교회가 구원의 방주로 사용되고 나라와 민족을 기도하는, 민족을 위해 기도하는 기도의 제단을 세우시고 이제 아버지 머지않아 서울과 대전 온 이 땅 전역을 아버지 이제 육만 사천 경로당을 통해 사랑하는 이제 아버지 하나님 그 어르신들의 영혼 육백오십만의 영혼을 우리들에게 맡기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증인의 삶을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 사명 감당하고 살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실 걸 믿고 큰 믿음 주셔서 초대교회에 임했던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 임했던 성령의 역사가 아름다운 교회 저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임하는 기적이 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의 증인으로 온전히 나를 버리고 죽기까지 순종하는 역사를 이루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